Kim Yamatei, <laughs> Yamate, Yamate, Yamate. Don't do <laughs> that. I teach you Russia. Can I fuck oh. you? Okay. Well, thank you. What? what? I teach you, uh, Russia. Russian language. it I... Can I fuck you. I fuck you. Fuck fuck you too. You want to die? <laughs> 아 총이 no, no, 없어. No. no, no, thank you. <웃음> <웃음> China, 방, big, China, Victor. 어여여 여기, 어, 여기 기차 여기 하나, 하나 남아요? 예 옆에 차도 안 타고 바로 그쪽으로 달려가거든요. 총구했다 hey, Straight n e York. Hey, hey, hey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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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no. 밀터베이스. 어, 나 검문사 앞요 형. 대키 오 내려오세요, 줄게 이거, 이거 우리, 있냐, 이거 이거, 도더까지고 검문사 하면서, 하면서, 하면서 검문사 있는 애들을 지치죠. 그 정도면 나고 나오고, 나오 so Let's go, let's go, that's go that's bridge. on, on b r okay. okay. i d 얘 예, 지금 에어드랍 먹으러 가고 있어요. I want, I want to, to, to go, go Russia, Russia. Yeah hey, come on in blood or come hey, bro. What? Why swimming? Bro? Yes? Hey, And I want to suck putting dick Suck putting dick? 돼. 에이. <웃음> <웃음> 저 어디가? 제, 제 에어드랍 터미널 빨간, 빨간 거. 배 있는데 여기? 아니야 에어드랍, 에어드랍 먹으러 가고 있어 요제 수, 수영하고. 우리가 빨간 선삼 주차요. 그걸 나고요 역시 한국인 역시 한국인들 생각이 똑같아. 다들 다들 걸려서 컨트롤 게 하는 게좀 게좀 힘들어. 힘들어. 그냥 노답만 봐야 돼. 먼저 맞히는 게 낫잖아요. 한계를 한계를 걸려고 하는. 거야 퀘스트 비치. 그 한계가 너무 크다는. What? <laughs> We will one take one. the air drop. 어. 줘요 줘요 줘요. 운전 대 줘요. 오케이. Okay. We will take airdrop. No. <laughs> Fuck you. It is mine. <laughs> 어, 앞에, 앞에 차. <laughs> 어, 안... 한, 한팀 하나 더 와요. 팀한 <laughs> 팀. <웃음> <웃음> What? 일단 뒤에서 숨을게요. 쟤네 저쪽에 있었으니까 뒤에서 좀 숨을게요. <laughs> 시체는 다 보이는데 적들한테. 쟤왜왜온 거지 쟤 진짜. 이 새끼 카고팔이다. 아유 사이가에다가 4배를 다셨네. 구상이 있어요 걔네? 어 있어요. 아 아직 한팀다 여단... 있을 거니까. 어? 카고팔 저 주실? 돈 다이. MK... Okay. MK14 있어요? 이 새끼가 MK야? M249 아니에요 저거? MK가 아, 아 맞아, M249. 누가 M249야? 그 아저씨 앞에. 네. 아, 이거 M249 낄까? 에이, 에어드랍이 있어. 아, 그 에어드랍 풀렸다고 물어봤냐며. I'm so sad. Why? 에어드롭 다이. 에어드롭 <웃음> 다이. <웃음> 에어드랍 다이. 에어드랍 다이. 에어드랍, 와이드. 에 쏜다 여기. 에이, 돈슛 브로. 에이, 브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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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워리 에이, 브리이 브로. 에이, 브 에이, 에이, 에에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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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 에이, 브이에 에이, hey, 브로. 아 아닌데? 아닌데? 어, 맞아요, 맞아요. 제가 쏘는 거예요. 제가 지금 보고 있어요, 화면 네, 소리 저기서 났어요. 일부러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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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일부러. 시바, 시바. 시바, 시바. 스바, 시바. 미친 새라니까 잡아. 에이, 브로. I love him. I take it. I take it. Enemy take it. What? Take it, enemy skill with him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이 오오오. 에이, 돈쿄 무비율이, 아, 무, 무비, 무비율이 없네? 아, 무비율이 없어. 아, 여기있네. 아이유. I kill you, okay? <laughs> no, no kill. Hey, 형 bro. 나와봐요. 나.. 나 움직이지 bro. 마요, 거기서. 머리, 머리. 누가 여기 쏘는데? 헤이 hey, bro. 저 새끼 카고팔이에요? 아니에요, m16이랑 u m p <놀람> 어이, 씨, 발 <뭐야. 놀람> 차, 차한대더 있는데? 우리 팀이 스카고파 아니, 스나이퍼, 스나이퍼. 스튜패드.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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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뭐하니까? 우리 팀 맞아? 예, yeah, 우리 팀이에요. 헤드 날라갔어. 다시 싸우는 애. 와저새 끼면 됐어. 에이, 쓰리 비치. 에이, 비치. 돈 씌우. 돈 씌우. 에이, 비치. 돈 씌우. 에이, 비치. 돈씌 에이, 비치. 돈씌 에이, 비치. 돈이 비치. 돈씌 에이, 비치. 돈 씌우. 이 비치. 돈 씌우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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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치. 돈 에이, 비치. 돈 씌우. 에이, 비치. 이 비치. 돈이 비치. 이 비치. 돈 이 새끼 아쟤 자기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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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픽미업아아아이킬유노노노노노얘또 <laughs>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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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<laughs> 그� <laughs> UMP 들었다 또레 건문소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브 우리 브릿지엔 뭐라해야되냐 so 시발 뚫을 수 있으면 뚫어봐라 이개 새끼. 브리지 디펜스. 비팀. Hey, bitch, don't shoot. Ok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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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. Just j u o p just j p Okay. o u don't kill me, okay? <laughs> yes, yes. yes. Okay. Silent... What? We no, 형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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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, 그만 써, in, 그만 써. 저 새끼 존나 잘 써요. 우리 뒤져 이거 잘못하면. You want to die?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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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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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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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워밍. 저 새끼 헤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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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명중률 80이야 번들만데. 씨바 fuck Korea. You are Chinese. I am Chinese. Yeah, I am fucking Chinese. 그 형뭐예요 총, 총 뭐야? 아. 근데 건물도 지금 아더러가서 What the fuck? 점사 싸기 존나 힘드네? 점사요? 그거 단발처럼 네. 쏘시면 되잖아요 제가요 이거 차 넘어오는 거 터치는 거 보여줄게요 사람이 아니고 차를 터치는 저 못한 점요 못한, 에, 못한 점요 에어드랍 에어드랍 He, he's coming 저오탄 오탄점력 w 탄이요? w 방향에 그러니까 왜 그렇게 막막 막 쏘세요? <웃음> <웃음> 연습을 해야 돼요, 이거. hey getting car. 노노 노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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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그렇게 no? 멀리 있는 거안쓰 so i don't need car. So 근데 벌써 1 8명 남았는데 이넓은 땅에. 그냥 저거 드랍 먹으러 가는 시게 빠를 것 같은데. hey 원래 y 1 8 p e o e it is yes. No i like 1 8 I can kill 18. <laughs>